안녕하세요, 버거킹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이거 볼케이노 칠리 와퍼가 이번에 새로 나온 건가요?
네.
볼케이노 칠리 와퍼랑 칠리 X랑 뭐가 틀린 거죠?
빵이 좀 다르고요. 스테이크 패티예요, X는.
아, X는 스테이크 패티고요. 그러면 볼케이노 칠리와퍼 세트 그 size up 되나요?
네.
Size up으로 두 개 해주세요.
볼케이노 칠리 와퍼 세트 두 개 하셨고, 두 개 다 라지 사이즈로 해드려요.
네.
다른 거 필요한 거 없으시면 얘기해주세요.
글쎄. 잘 있었어? 아이, 아빠.
안녕하세요. 버거킹에서 새로 나온 메뉴들 먹어볼게요. 꺼내볼게요. 감자튀김이고요. 햄버거, 이게 이름이 뭐라고요? 볼케이노 칠리와퍼 맞아요?
볼케이노 칠리와퍼. 포장이, 콜라 포장이 이렇게 돼, 이제.
오,
신기하네.
좋다. 좋은 방법이다.
감사합니다.
소스가 엄청 맛있겠는데? 네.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냥 와퍼에다가 그냥 칠리, 약간 핫한 칠리 소스를 넣은 느낌. 워낙 와퍼 매운맛이지. 다 묻었는데.
맛있는데?
크리스, 잘 있었어? 크리스도 먹고 싶어? 좀만 있어. 간식 줄게. 엄마 아빠 먹고.
햄버거는 예쁘게 먹을 수가 없다. 예쁘게 먹게 해보자.
예쁘게 먹기?
응.
알았어.
어떻게 햄버거 예쁘게 먹을 수 있어?
참가번호 1번.
나부터 해?
저거 하자고 한 사람 먼저 해야지.
그래?
엄청 이쁘게 먹기.
<laughs> 뭐야, 그건 안 예쁜 건? <laughs> 들어간 건 나도 그게 멋있어.
나 이거 한 입에 잘 할 수 있어.
그거 하지 마. <laughs>
난 버거킹 감자 튀김 참 좋아. 왜냐면 소금을 안 넣어.
그러네.
고소한 맛. 어머?
그래.
맛있어요?
짠. 집 앞에 버거킹 가까우니까 좋다.
드라이브 스루가 돼서 너무 좋아. 집에 오는 길에 사가지고 오면 돼. 근데 더 좋은 점이 뭔지 알아?
언제야?
이제 한 달 반 뒤면은 버거킹 옆으로 우리가 이사를 가.
그래서 매콤하네. 그치? 맛있네.
응. 맛있네. 저쪽에 마스 있네.
아빠 오늘 힘들었어?
이건 뭐, 누구야?
그랬어요.
어우, 여보, 소스 떨어졌잖아. 조심하세요.
네.
아이고, 썰렁하면 햄버거 말고 설렁탕 먹으러 가야지.
맛있는 거. 아빠 이제 욕 먹겠다.
이제 마지막 조각
이거 엄마 아빠 맘마.
들어갑니다.
한 입도 먹어. 안 돼. 누가 그렇게 예쁘게 보냈어, 엄마를. 응? 누가 그렇게 예쁘게 보냈어, 그랬어. 어이구, 예뻐. 아, 소리 내지 마. 안 돼요. 이건 엄마, 아빠, 맘마. 크리스는 아까 먹었고.
앉아. 크리스 앉아.
어구, 이뻐라.
옳지. 기다리고 있어. 착해. 아유, 잘 먹었습니다. 다음에 또 맛있는 거 사주세요.
네. 안녕.
안녕. 뿅!